안녕하세요. 닥터 이광겹입니다. 이제 곧 주말입니다. 오늘은 운동에 관하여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혹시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아서 고민이시거나 뱃살과 체중 때문에 걱정이신가요? 또는 병원 검사에서 인슐린 저항성이 있다는 말을 들으셨나요? 오늘은 이런 고지혈증, 비만, 인슐린 저항성을 운동으로 극복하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체중이나 콜레스테롤을 관리할 때 식단 조절에만 신경 쓰고 운동은 뒷전으로 두기 쉽습니다. 하지만 운동은 음식 조절만큼이나 어쩌면 그 이상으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왜냐하면 운동은 단순히 칼로리를 소모하는 것 이상의 마법 같은 효과를 우리 몸에 가져다 주거든요. 다만 아무리 운동이 좋다고 해도 올바른 방법으로 해야 진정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잘못하면 오히려 몸에 무리가 가거나 부상이 생기고 스트레스 호르몬이 쌓여 역효과를 낼 수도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자, 그럼 운동이 왜 중요한지, 또 어떻게 해야 건강을 되찾을 수 있는지 하나씩 살펴볼까요? 먼저 운동의 진짜 목적에 대해 생각해 볼게요. 흔히 운동하면 칼로리 소모해서 살 빼는 것을 떠올리지만 사실 그건 빙산의 일각입니다. 운동의 궁극적인 목표는 우리 몸의 호르몬 균형을 회복시키고 건강한 대사 환경을 만드는 거예요. 우리 몸에는 여러 가지 호르몬이 있는데 그중 인슐린, 코르티솔, 어, 성장 호르몬은 비만과 대사 건강에 깊이 관여합니다. 이 용어들이 낯설게 느껴지실 수도 있지만 걱정 마세요. 하나씩 쉽게 풀어서 설명드릴게요. 먼저 인슐린부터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인슐린은 췌장에서 분비되는 호르몬으로 혈액 속의 당포도당을 세포 안으로 보내는 열쇠 역할을 합니다. 우리가 음식을 먹어 혈당이 올라가면 인슐린이 나오고 혈당을 근육이나 간 등 조직으로 넣어줘서 에너지원으로 쓰이게 하죠. 그런데 인슐린 저항성이 생기면 문제가 시작됩니다. 인슐린 저항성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인슐린에 대한 몸의 반응이 둔감해진 상태예요. 충분한 인슐린이 있어도 세포가 말을 잘 안 듣기 때문에 혈당이 계속 높게 유지됩니다. 이것이 지속되면 당뇨병으로 진행될 수 있죠. 자, 그런데 운동이 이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하는데 얼마나 효과적인지 아시면 놀라실 거예요. 연구에 따르면 규칙적인 운동은 혈당을 떨어뜨리고 당화혈색소 에이치비에이원씨 같은 당뇨 지표를 낮추며 인슐린에 대한 몸의 민감도를 높여준다는 결과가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가 운동으로 근육을 쓰면 근육세포가 운동 중에 포도당을 에너지로 활발하게 태우는데 이때 인슐린의 도움 없이도 당을 소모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쉽게 말해 운동을 하면 내 몸이 인슐린 없이도 설탕을 연소하는 법을 배우는 셈이죠. 그래서 운동 후에는 한동안 혈당이 안정되는 효과가 나타나는데 한 번 운동의 혈당 개선 효과가 이십사 시간 이상 지속될 수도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꾸준히 운동을 하다 보면 인슐린이 제 역할을 되찾아주면서 공복 혈당도 서서히 내려가고 나아가서는 당뇨를 나타내는 숫자들이 호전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결국 운동은 인슐린 저항성을 깨뜨려 우리 몸이 당을 잘 처리하도록 돕는 강력한 도구인 거죠. 다음은 코르티솔에 대해 알아볼게요. 코르티솔은 부신에서 분비되는 스트레스 호르몬입니다. 이름만 들어도 뭔가 긴장되시나요? 코르티솔 자체는 나쁜 게 아니에요. 우리가 스트레스를 받거나 힘든 운동을 할 때 몸은 코르티솔을 분비해서 대응하려고 합니다. 이 호르몬은 긴급 상황에서 에너지를 확보하기 위해 역할을 해요. 간에 저장된 당을 분해해서 혈당을 올리고 지방도 연소시켜서 당장 쓸 수 있는 연료를 만들어냅니다. 예를 들어 마라톤처럼 장시간 지속되는 운동을 할 때 코르티솔이 없다면 오히려 에너지가 부족해지겠죠. 이런 면에서 코르티솔은 필요한 호르몬입니다. 하지만 과유불급이라는 말처럼 너무 지나치면 문제가 됩니다. 쉴 새 없이 과도한 운동을 하거나 정신적으로도 쉬지 못해 스트레스가 계속되면 코르티솔 수치가 만성적으로 높아질 수 있어요. 코르티솔이 높게 유지되면 우리 몸은 근육을 분해해서까지 에너지를 얻으려 하고 결과적으로 근육량이 줄고 기초대사량이 떨어집니다. 또 코르티솔 영향으로 식욕이 증가하고 복부 비만이 악화되는 경향도 있어요. 그러니 운동을 하더라도 내 몸에 맞는 강도로 하고 충분히 회복해주는 게 중요합니다. 특히 사십 대에서 오십 대, 중년 이후에는 젊을 때처럼 무리한 강도의 운동을 갑자기 했다간 오히려 코르티솔만 잔뜩 나오고 몸에 무리가 갈 수 있습니다. 그러면 건강을 위해 한 운동이 도리어 몸을 상하게 하는 역효과가 되겠죠. 이번에는 성장 호르몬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성장 호르몬이라고 하니까 어린아이들 키 크는 데만 관련된 것 같지만 사실 우리 몸은 어른이 되어서도 소량의 성장 호르몬을 분비합니다. 이 호르몬은 근육과 뼈를 튼튼하게 하고 지방을 분해하는 등 몸을 젊게 유지하는 역할을 해요. 그래서 항노화 호르몬이라고도 불리죠.
성장 호르몬은 주로 밤에 숙면을 취할 때 분비되지만 운동을 통해서도 늘릴 수 있습니다. 특히 강도가 높은 운동을 하면 뇌하수체가 자극을 받아 성장 호르몬 분비가 증가하는데요. 이렇게 운동으로 성장 호르몬이 잘 나오면 근육이 늘고 지방이 연소되어 체지방률 감소와 근력 향상에 도움이 됩니다. 게다가 흥미로운 점은 이러한 고강도 운동을 할 때 우리 뇌에서는 비디엔에프라는 물질도 함께 늘어난다는 거예요. 비디엔에프는 영어로 Brain Derived Neurotrophic Factor의 약자인데 쉽게 말해 뇌에서 나오는 신경성장인자입니다. 이 물질은 뇌세포의 성장을 돕고 뇌 기능을 향상시키는데요. 운동으로 비디엔에프가 늘면 새로운 뇌세포가 만들어지고 기존 뇌세포 연결도 강화돼서 기억력과 학습 능력 향상에 기여합니다. 그래서 고강도 운동을 하면 몸만 좋은 게 아니라 머리도 맑아지고 기분도 좋아지는 효과를 느끼게 되죠. 흔히 운동하고 나면 상쾌하고 정신이 또렷해진다는 분들이 많은데 이게 다 과학적인 이유가 있는 거예요. 요약하자면 운동은 이런 여러 호르몬들의 조화를 이끌어내어 우리 몸의 엔진을 최적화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지금까지 들으면 그래, 운동이 정말 중요하구나 하고 느껴지실 텐데요. 하지만 여기서 한 가지 짚고 넘어가야 할 게 있어요. 모든 운동이 다 같은 효과를 주는 건 아니다라는 점입니다. 운동의 종류와 방법에 따라 우리 몸에 미치는 영향이 천차만별이거든요. 자칫 잘못된 방식으로 운동하면 앞서 말씀드린 장점들이 빛을 못 보고 오히려 방해가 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무산소 운동 위주로만 한다면 어떨까요? 무산소 운동이라는 말 한 번쯤 들어보셨죠? 말 그대로 산소 없이 하는 운동인데 사실 완전히 산소 없이 하는 건 아니고 짧은 시간에 폭발적인 힘을 쓰는 운동을 뜻합니다. 대표적으로 아주 무거운 중량을 드는 근력 운동 혹은 전력으로 질주하는 스프린트 같은 것들이 있어요. 이런 운동을 하면 숨이 턱까지 차고 근육이 불타는 느낌이 들죠. 짧은 시간에 강한 힘을 내기 위해 우리 몸은 주로 근육 속에 저장된 탄수화물, 글리코겐을 연료로 쓰는데요. 재미있는 사실은 이렇게 격렬한 운동을 할 때 우리 몸이 일시적으로 혈당을 올릴 수도 있다는 거예요. 방금 코르티솔 이야기하면서 잠깐 언급했지만 무산소 운동처럼 몸에 큰 부담이 오는 운동을 하면 아드레날린이라는 또 다른 스트레스 호르몬도 분비됩니다. 아드레날린이 나오면 간에 저장된 당분을 혈액으로 방출시켜서 혈당이 치솟게 돼요. 실제로 당뇨가 있는 분들 중에 고강도 인터벌 운동이나 무거운 역기 들기 같은 운동을 한 후에 혈당이 떨어지기는커녕 오히려 올라서 놀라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는 대부분의 유산소 운동이 운동 중 혈당을 낮추는 데 반해 이러한 고강도 무산소 운동은 오히려 혈당을 높이는 효과가 나타날 수 있기 때문이에요. 물론 그렇다고 해서 근력 운동이 나쁘다는 뜻은 절대 아닙니다. 지금 말씀드린 혈당 상승은 일시적인 현상이고 장기적으로 보면 근력 운동을 통한 근육 증가가 오히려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해주는 긍정적인 효과를 가져옵니다. 다만 인슐린 저항성이 심한 분들이나 중년 이후의 운동 초심자분들은 처음부터 너무 과격한 무산소 운동만 몰아서 하기보다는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을 병행하고 서서히 강도를 높이는 것이 안전하고 효과적입니다. 실제 연구에서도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을 함께 했을 때 인슐린 저항성 개선 효과가 훨씬 크다는 결과가 있어요. 그러니까 처음 운동을 시작할 때는 가볍게 걷기나 자전거 타기 같은 유산소 운동으로 몸을 풀어주고 거기에 근력 운동을 조금씩 섞어주는 방식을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하면 혈당도 안정적으로 관리되면서 근육도 키울 수 있으니까 일석이조죠. 이번에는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하이잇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에이치아이아이티란 High Intensity Interval Training의 약자로 우리말로 하면 고강도 인터벌 훈련입니다. 말이 좀 어려운데 쉽게 풀면 짧은 시간 동안 전력을 다해 운동하고 잠깐 쉬었다가 다시 운동하는 것을 반복하는 형태예요. 예를 들어 삼십 초 동안 전력 질주를 한 뒤 십 초 일 분 정도 걷거나 멈춰서 쉬고 다시 이십 초 질주하고 쉬고 이런 식으로 몇 세트 반복하는 겁니다. 요즘 다이어트나 체력 단련을 위해 하이잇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에이치아이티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는 짧은 시간에 높은 운동 효과를 낼 수 있다는 거예요. 이십 분에서 삼십 분만 투자해도 땀이 비오듯 쏟아지고 운동 끝나고 나면 와, 운동했다 하는 느낌이 들죠. 그런데 하이잇의 진짜 매력은 칼로리 소모 그 이상으로 호르몬에 미치는 긍정적 효과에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에이치아이티를 하면 성장 호르몬 분비가 크게 증가하고 인슐린 저항성이 개선되어 혈당 조절이 향상되며 심지어 심장 건강에도 도움이 된다고 해요. 짧은 시간에 몸에 강한 자극을 주니까 우리 몸이 오, 무슨 일이 벌어졌나? 하고 깜짝 놀라서 좋은 호르몬들을 팍팍 쏟아내는 거죠. 덕분에 지방 연소가 촉진되고 근육 생성에도 유리한 환경이 조성됩니다. 또한 코르티솔 관리에도 효과가 있어서 적절히 활용하면 스트레스 호르몬 수치를 개선하는 데도 도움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단, 이렇게 강도가 높은 하이잇 시기에 빈도와 방법에 주의해야 합니다.
전문가들은 보통 하이잇을 주 삼 회 한 번에 삼십 분 정도만 하면 충분하다고 권장합니다. 너무 자주 하거나 한 세션을 너무 길게 가져가면 오히려 코르티솔과 아드레날린이 과도하게 분비되어 근육이 분해되고 부상 위험이 생길 수 있다고 하니까 주의해야 해요. 결국 하이잇도 강약을 조절하면서 해야 장점을 누릴 수 있다는 뜻이죠. 에이치아이아이티를 하는 날엔 다음 날 충분히 휴식을 취하거나 가벼운 운동으로 몸을 풀어주고 세션 중에도 휴식 시간을 엄수하면서 자신의 체력에 맞게 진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면 하이잇은 성장 호르몬과 지방 연소 측면에서 아주 강력한 무기가 되어줄 거예요. 자, 지금까지 운동의 중요성과 다양한 운동 방법들에 대해 이야기해 봤는데요. 요점을 정리하면 유산소 운동과 무산소 운동을 균형 있게 섞어서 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유산소 운동은 숨이 찰 정도의 중간 강도로 꾸준히 오래 하는 운동들로 걷기, 조깅, 자전거 타기, 수영 등이 있어요. 이런 유산소 운동은 심폐지구력을 길러주고 혈액순환을 향상시켜서 심장 건강에 이롭고 지방을 태워 체지방 감소에 직접적인 도움을 줍니다. 반면 무산소 운동, 즉 근력 운동은 근육을 키우고 강화하는 데 초점이 있죠. 대표적으로 웨이트 트레이닝 아령이나 역기 들기, 푸시업이나 스쿼트 같은 맨몸 운동, 계단 오르기 등이 있습니다. 근력 운동을 하면 근육량이 늘어나면서 우리 몸의 기초대사량이 올라갑니다. 기초대사량이라는 건 가만히 쉬고 있어도 우리 몸이 소모하는 에너지량을 말하는데요. 근육이 많아지면 이 기본 소모 칼로리가 높아져서 살이 잘 안 찌는 체질로 바뀌게 돼요. 또한 근육은 포도당을 저장하고 사용하는 창고 같은 역할도 하기 때문에 근육량이 늘면 혈당 관리도 훨씬 수월해집니다. 그러니 유산소로 지방을 태우고 무산소로 근육을 키우는 두 마리 토끼를 다 잡는 것이 좋겠죠. 운동 부위에 있어서는 전신을 고르게 사용하는 운동을 추천드립니다. 특별히 한 곳만 하기보다는 상체, 하체, 코어 등 몸 전체를 균형 있게 움직이는 게 좋아요. 그 중에서도 하체 운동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싶어요. 우리 몸에서 가장 큰 근육들이 허벅지와 엉덩이에 몰려 있는데 이 큰 근육들을 열심히 움직이면 그만큼 에너지 소비량이 커지고 대사 개선 효과도 크게 나타납니다. 걷기나 뛰기 같은 유산소 운동 자체가 하체 위주 운동이기도 하죠. 거기에 스쿼트나 런지 같은 하체 근력 운동을 추가하면 금상첨화입니다.
하체가 튼튼해지면 일상생활에서도 균형 감각이 좋아지고 자세가 안정되며 노년기에 낙상 위험도 줄어드는 보너스 효과가 있어요. 그리고 하체 근육이 발달하면 인슐린이 당을 처리하는 능력도 향상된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그만큼 하체는 우리 몸의 대사 엔진이라고 할 수 있죠. 운동을 꼭 헬스장에 가서 거창하게 해야 하나요? 하고 물으신다면 전 그렇지 않다고 답변드리고 싶어요. 사실 우리 일상 속의 작은 습관들만 바꿔도 충분히 운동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현대인은 하루 종일 앉아서 보내는 시간이 많아서 의식적인 움직임이 필요한데요. 예를 들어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을 이용하고, 가까운 거리는 차 대신 걸어가고, 버스나 지하철을 탈 땐 한 정거장 먼저 내려서 걷는 식입니다. 점심시간이나 쉬는 시간에 잠깐이라도 산책을 하면 더욱 좋고요. 출퇴근하시거나 장 보는 길에 자전거를 탈 수도 있겠죠. 혹은 주말에 친구나 가족들과 배드민턴이나 농구 같은 가벼운 스포츠를 즐겨보세요. 좋아하는 음악에 맞춰 집에서 댄스를 하는 것도 훌륭한 유산소 운동이 됩니다. 이렇듯 꼭 운동복을 갖춰 입고 헬스장에 가지 않아도 생활 속에서 몸을 많이 움직이는 습관을 들이면 그것이 곧 운동입니다. 작은 활동들이 모여서 하루의 칼로리 소모를 크게 늘려주고, 무엇보다도 몸을 움직이는 습관이 건강에 대한 자신감과 활력을 불어넣어 줄 거예요. 운동이 좋은 이유 또 하나 빼놓을 수 없는 게 정신 건강과 뇌 그리고 소화기 건강에 주는 혜택입니다. 우울하거나 머리가 복잡할 때 몸을 움직이면 기분이 한결 나아지는 경험 한 번쯤 해보셨을 거예요. 운동을 하면 엔돌핀이라는 행복 호르몬이 분비되어 기분을 좋게 하고 스트레스를 풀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꾸준히 운동하는 사람들은 우울감이나 불안감이 감소하고 삶의 질이 높아지는 경향이 있어요. 더 나아가서 앞서 말씀드린 비디엔에프 같은 뇌를 성장시키는 인자가 증가하기 때문에 운동은 뇌 건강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중장년층에게 운동이 권장되는 이유 중 하나가 치매 예방 효과인 것도 잘 알려져 있죠. 일단 몸을 움직이면 혈액순환이 촉진되어 뇌에 산소와 영양 공급이 늘어나고 이것이 두뇌 기능 향상으로 이어집니다. 그래서 공부하는 학생이나 창의적인 일을 하는 분들께도 적절한 운동이 권장되는 거예요. 머리가 안 돌아갈 때 잠깐 산책하고 오면 아이디어가 떠오르는 것도 같은 이치랍니다. 소화기관에도 운동은 빼어난 약효를 발휘합니다. 가만히 앉아만 있으면 장운동이 느려지기 쉬운데 몸을 움직이면 장이 마사지받는 효과도 있고 연동 운동이 활발해져서 음식물이 소화관을 통과하는 시간이 건강하게 단축됩니다. 이렇게 장운동이 규칙적으로 이루어지면 소화가 잘 되고 변비를 예방할 수 있어요. 뿐만 아니라 운동을 하면 장내에 사는 유익균들, 우리 장내 미생물군의 환경도 개선됩니다.
과학자들의 연구에 따르면 규칙적인 유산소 운동을 한 사람들의 장내 미생물 다양성이 증가하고 좋은 균 비율이 높아지는 경향이 있다고 합니다. 운동을 하면 혈액순환이 좋아져서 장에도 산소가 더 많이 공급되고 몸의 에너지 항상성이 개선되면서 좋은 균이 자라기 좋은 환경이 된다고 해요. 장내 환경이 좋아지면 음식물에서 영양을 잘 흡수하고 면역력도 향상됩니다. 실제로 운동을 꾸준히 하면 염증 수치가 낮아지고 인슐린 수치가 안정되는데, 이것이 장 건강에도 이어져서 염증성 장질환이나 대장암의 위험을 낮출 수 있다는 보고도 있습니다. 한마디로 운동을 하면 뇌부터 장까지 우리 몸 전체가 이로움을 얻는 거죠. 이쯤 되면 운동이 정말 만능 약처럼 느껴지실 텐데요. 맞습니다. 운동은 최고의 보약이에요. 물론 약과 보약의 차이는 꾸준함이겠죠. 아무리 몸에 좋은 약도 챙겨 먹지 않으면 효과가 없듯이 운동도 일주일 하고 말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너무 무리할 필요도 없고요. 중요한 것은 일정한 리듬으로 지속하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가벼운 운동으로 시작해서 내 몸이 좋아지는 변화를 느껴보세요. 그러면 동기부여가 생겨서 점점 생활 속에서 몸을 더 움직이게 될 거예요. 운동을 꾸준히 하면 기초대사량 유지에도 도움이 되어 다이어트의 요요 현상을 막을 수 있고, 앞서 말씀드린 대로 당뇨 위험도 크게 낮출 수 있습니다. 실제로 식이요법과 운동을 병행해서 체중을 감량한 분들은 혈당 수치가 정상화되거나 당뇨약 복용량이 줄어드는 등 당뇨 개선을 경험하는 경우가 많아요. 운동으로 근육량을 유지하면 다이어트 시 근손실을 막아줘서 기초 대사량이 떨어지지 않고, 이는 체중 감량 후에도 요요 없이 건강한 몸을 유지하는 열쇠가 됩니다. 또한 혈당이 잘 조절되니 신체 장기들이 덜 손상되고 그 결과 당뇨 합병증도 예방할 수 있죠. 끝으로 운동을 하실 때 스트레스 관리도 함께 생각해 보셨으면 합니다. 운동 자체가 몸에 좋은 스트레스이긴 하지만 기본적인 생활 스트레스가 너무 큰 상태에서 무리한 운동까지 더하면 역효과가 날 수 있어요. 내 몸의 컨디션을 살피면서 운동 강도를 조절하고 잠과 휴식을 충분히 취하는 것도 운동만큼 중요합니다. 필요하다면 요가나 가벼운 스트레칭 같은 릴렉스 운동을 병행해서 마음의 안정을 찾는 것도 좋아요. 결국 건강은 균형이니까요. 운동, 식단, 수면, 스트레스 이 네 박자가 잘 어우러질 때 비로소 우리 몸은 비만과 대사질환을 극복하고 최적의 상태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고지혈증, 비만, 인슐린 저항성을 이겨내는 운동에 대해 이야기해 봤습니다. 처음엔 조금 어려운 내용처럼 느껴지셨을 수도 있지만 정리해보면 간단해요. 우리 몸은 움직일 때 회복된다. 이것만 기억하셔도 좋겠습니다. 운동은 혈액 속 기름때를 청소해 콜레스테롤을 개선하고 혈당 조절을 도와 당뇨를 예방하며 근육을 키워서 살이 찌지 않는 건강한 체질을 만들어줍니다. 게다가 기분을 좋게 하고 머리를 맑게 해주며 소화도 잘 되게 도와주죠. 이렇게 좋은 운동을 안 할 이유가 없습니다. 이제 너무 힘들게만 생각하지 마시고 지금 이 순간 약간이라도 몸을 움직여 보세요. 가능하면 내일, 그리고 모레도 조금씩 움직여 보세요. 그렇게 하루하루 쌓이다 보면 육 개월 후, 일 년 후에 내 몸은 분명 놀랍도록 달라져 있을 거예요. 콜레스테롤 수치, 혈당 수치가 떨어지고 몸은 한결 가벼워지고 활력이 넘치는 자신을 발견하시게 될 겁니다. 운동은 절대 배신하지 않는다는 말이 있죠. 오늘부터 그 말을 직접 몸으로 느껴보시길 바라면서 저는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건강을 항상 응원드립니다. 닥터 이관겹이었습니다.